안녕하세요, Ssengwang입니다. 오늘은 어 이제 여기 강동 주변에서 가드 겸 어, 청소, 청소, 청소부로서 한번 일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그 본부로 지금 가고 있어요. 제가 있는 곳이 지금 판지마을이란 곳인데, 어, 어, 강아지가 격하게 반, 반겨, 반겨주네. 어우씨. 아무튼 일단 가면서 어, 바다도 한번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고양이, 고양이네요. 여기 바닷가에는 참 고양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생선들을 먹기 위해서 바다 주변에 고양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여기가 이제 라메르 판지라에서 어, 제가 살고 있는 구유동에 멋진 카페인 것 같아요. 아직 제가 가보진 않았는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 많이 보이시죠? 여기. 자, 이쪽 맞죠? 아, 이쪽 맞았던 것 같아. 제가 아침 운동할 때 한번 주변 가봤는데 어, 그리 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있는 곳에서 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도착할 것 같아요. 이제 사람들이 조금씩 이제 해변가로 놀러 오네요. 공사 앞에, 옆에 위치해 있던 것 같아요. 어, 멋지네. 부처님 오신 날. 그래서 안녕하세요. 자, 여기까지 일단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몽돌 주전 해변입니다. 모습이에요. 와, 사람들 정말 많이 왔어요. 많이 왔네요. 사람들 놀고 있네요. 자, 고층 빌딩 보셨죠 저번에? 그 이것이었습니다. 아, 비가 좀 오죠? 자, 빗물이 여기 이곳을 통해서 이제 바다로. 자, 제가 이 길로 많이 다녀요. 이 길로 해서 어, 운동도 하고, 어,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어, 북구청 소아, 어, 산하에 있는 어, 청소? 청소 본부? 본부센터라고 해야 되나? 어, 그러, 거, 거기도 이쪽으로 가요. 어, 이렇게 가면서 항상 바다를 보죠. 바다를 보고 좋은 것 같아요. 아, 제가 바다를 안 봐서 그런지, 아, 집, 집안에만 있으니까, 아, 계속 처지네. 그래서 오늘은 한번 나와서 동생이 준 쿠폰도 쓰고 영상 편집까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네요. 보이시죠? 오, 뭔가 루프탑도 가지고 있고, 어, 좀 운치가 있어 보이네. 길을 계속 걷다 보면 어, 정자의 경로당이 있어요. 이렇게 쉴 수 있는 곳, 쉴 수 있는 장소도 마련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부터 쭉 이제 횟집들이에요. 아, 저는 어, 해산물은 오늘은 패스. 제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어, 이 길을 따라서 쭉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여기에 이제 정자지구 지진해일 대피를 위해서 어, 이런 가이드라인을 붙여놨네요. 몰라, 지진 해일까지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저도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삼, 사 년 전 맞나? 여튼 경주 쪽, 경주 쪽에서도 지진이 일어났었거든요. 경주 포항. 그래서 그 당시에 울산에도 어, 그 진동을 느꼈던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그때 <laughs> 울산에 없었어요. 이제 건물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어, 이제 저기 다리부터 제가 이제 일했던 곳이, 일했던, 저기 다리 보이시죠? 아, 아직 안 보이겠네. 어, 여기서 쭉 가면 이제 제가 청소를 하고 있는 구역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음식점들이 즐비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매기들이 어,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여기에 다 보여있네. 갈매기. 좋기 한 사오십 마리 정도 될 것 같은데, 물도 마시고 수영도 하고 하네요. 여기가 스위젠 아파트 상가입니다. 뭐 비어크래프트부터 시작해서 마라탕, 비비큐 치킨, 굽네, 버거 스캔들, 던킨도넛 등 들어왔네요. 예, 호텔도 같이 있어요. 이렇게 쭉 올라가면 어, 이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자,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다도서관 문화쉼터입니다. 몽돌 해변의 유일한 문화쉼터 몽돌 센터. 여기는 이제 스타벅스예요. 어, 예쁘게 만들어져 있네요. 좀 이따 여기 와서 동생이 준 쿠폰을 쓰면서 영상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